근시 교정술을 고민하실 때 많은 분들이 각막 두께나 절삭량 같은 해부학적 정보만 체크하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눈의 시기능 상태입니다. 수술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시기능 요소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. 첫째, 진짜 굴절 상태입니다. 조절 경련으로 인해 가성근시가 섞여 있으면 실제보다 근시가 더 높게 나와 수술 후 원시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조절 기능입니다. 조절력이 약하거나 과도하게 긴장된 상태라면 수술 후 초점 맞추기 어려움, 눈 피로, 흐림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안위 상태, 즉 두 눈의 정렬입니다. 내사위나 외사위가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면 복시, 눈쏠림, 입체시 저하 같은 문제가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입체시와 양안 균형입니다. 두 눈이 함께 보는 기능이 안정적이어야 수술 후에도 자연스럽고 편안한 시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즉, 시력 교정술은 각막을 깎는 수술이 아니라 눈이라는 시스템 전체를 고려해야 하는 과정입니다. 수술 전 해부학적 구조뿐 아니라 굴절, 조절, 안위, 입체시까지 함께 점검하면 수술 후의 만족도는 훨씬 더 높아집니다. 바르고 정직한 옳은 안경은 시력 교정술 전후의 시기능 상태를 정밀하게 체크해 시각적 불편함을 개선할 수 있는 맞춤 보정 안경을 전문 제작합니다. 고맙습니다.